안녕하십니까. BMW 공식딜러 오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X6 40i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요즘 엑스식스가 정말 많이 나가는데요. 엑스파이브가 대기가 많아서 엑스식스로 이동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요즘은 쿠페형 에스유브이가 많이 생산이 안 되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찾으시는 분은 가성비 좋은, 어, 가격이 일억이 넘기는 하지만 가성비 좋은 x6 쪽으로 많이 몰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엑스식스가 상대적으로 할인도 많이 하고 있어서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이번 출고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예전에 엑스식스를 구매하셨던 고객님인데요. 그때 엑스식스를 잘 타시는데 주차를 해놓았는데 불의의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차량 손상이 심하게 되셔서 전손 처리를 하시고 차량 매각을 하셨고요. 다른 브랜드 차량을 타시다가 다시 비엠더블유를 찾아주신 고객님입니다. 다른 브랜드 차량을 타고 계실 때도 저를 통해서 사모님 차량 미니도 구매해 주셨고요. 저랑 오랫동안 인연을 이어오고 있는 고객님인데 지방에서 골프 관련 사업을 크게 하고 계시는 고객님이십니다. 그래서 이번 차량 구매 방식은 비엠더블유에서 나온 스마트 렌트 상품으로 구매를 해주셨어요. 렌트도 차량 구매하시는 거랑 똑같은 절차로 진행이 되고요. 대신에 렌트카로 등록을 해서 간단하게 사업상 비용 처리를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해 드렸습니다. 저희 고객님이 장기 렌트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으시고 직전에 타셨던 차도 장기 렌트로 타시다가 인수하셔서 좋은 가격을 받고 파셨기 때문에 이번 x6 차량 구매도 장기 렌트로 요청을 하셨고요. 장기 렌트로 요청하신 만큼 BMW 파이낸셜에서 하는 상품은 렌트료 지원, 리스료 지원 이런 좋은 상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프로모션들 다 챙겨드렸고 렌트 구매 진행하셔서 추가 법인 할인까지 꼼꼼하게 챙겨서 드렸습니다. BMW 렌트 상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상품이 있는데요. 스마트 운용리스, 스마트 렌트 지원금 상품을 사용하시면 좋은 조건으로 그리고 좋은 혜택으로 차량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장기 렌트 구매하시는 분들도 참고하시고 장기 렌트도 BMW 공식 딜러에게 문의 주시면 여러 가지 비교를 해서 좋은 상품으로 안내 드립니다.
시트 색상은 커피 브라운으로 하셨습니다. 흰색의 브라운 시트가 현재 대기도 제일 많고 인기도 제일 많은 그런 색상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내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런 소프트 클로징 옵션도 고급 차량답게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인테리어 트림이 전부 가죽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인수하고 나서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 있고요. 고객님 인수할 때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실내 한 바퀴 쭉 둘러보겠습니다. bmw 엑스식스는 현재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이므로 최신의 인터페이스가 들어가 있어요. 물리 버튼이 거의 없어졌고 전부 터치 패널에서 작동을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이런 전자장비도 다 체크해 드립니다. 뒷자리까지 꼼꼼하게 한 바퀴 둘러보고 있습니다. 특이사항은 없고요. 그럼 고객님 차량 작업하러 이동해 볼게요. 작업 다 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잠시만요. 썬팅, 유리막 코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생활보호 피피에프, 유리막 코팅까지 다 입힌 상품화가 다 완료된 bmw x6 사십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저희 고객님은 기존에도 비엠더블유를 타셨고요. 그리고 가족분은 미니를 타시고, 그리고 다시 이번에 bmw x6 차량을 구매 진행해 주신 진정한 비엠더블유의 브이브이아이피 고객님이십니다. 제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재구매, 재구매가 이루어지는 그런 고객님들이 많고요. 그리고 저도 십 년 이상 근속하고 있다 보니까 리스나 렌트 만기가 되어서 다시 구매 진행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출고 후기들을 보면 재구매 고객님들이 많은 이유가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 인도 전 꼼꼼하게 검수하고 있습니다. x6 차량은 조명이 들어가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모든 조명들 다 점등해서 제가 직접 눈으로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로 담아서 체크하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광택이랑 유리막까지 다 완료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휠 타이어는 네 개 다 직접 이렇게 촬영하면서 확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류들도 불이 나간 곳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상이 있었던 적이 없는데 그래도 직접 작동해보면서 확인하는 게 저한테는 고객님한테도 좋습니다.
트렁크 마감재 부분들이랑 고무 패킹 부분들도 직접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고 기록으로 남겨드립니다. 그래서 출고 받으시고 나서 뭔가 의문점이나 특이사항 있는지 물어봐 주시면 이렇게 자료들 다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원격, 멀리서 구매하신다고 하더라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요즘은 계약부터 출고 진행까지 전부 다 비대면으로도 가능하니까 부담스러우신 분 같은 경우에는 전화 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전화도 부담스러우시면 문자나 카카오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나 카카오톡 남겨주시면 할인부터 시작해서 출고 예정일까지 상담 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둘러봤는데 옆부분이랑 하단 부분은 이상이 없고요. 그리고 천장 부분이랑 썬팅 잘 되어 있는지도 체크하고 있습니다. 천장 부분도 이상 없이 깨끗하고요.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있는데 특이사항 발견되지 않습니다. 저희 고객님이 한 가지 요청하신 점이 있었어요. 썬팅을 반사필름으로 해달라고 하셔서 썬팅 반사필름으로 해드렸고요. 요 반사필름 이름은 블락포디의 비바 그린이라는 필름입니다. 해당 필름 같은 경우에는 희망하시면 서비스로도 시공이 가능하긴 하니까요. 저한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내도 한번 더 둘러보겠습니다. 커피 브라운 시트에 메리노 가죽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어서 제가 이 가죽 그리고 하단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기록 남겨드리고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상이 있을 부분은 없고요. 저희 썬팅 해주시는 분이나 블랙박스, 하이패스 이렇게 작업되는 부분들도 전부 비엠더블유 수십 수백 대 수천 대를 작업해본 분들이 하는 거니까 꼼꼼하게 잘 해드립니다. 소프트 클로징도 네 개 다 확인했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거 눈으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부터 쭉 둘러보겠습니다. 커피 브라운 시트 차량이어서 실내가 확실히 화사하네요. 요즘은 여기에 아이보리 시트까지 나와서 아이보리 화이트 시트도 엄청 화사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선택하고 있습니다.
지금 출고 차량은 렌트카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장기 렌트로 진행이 되고 지방으로 가야 되는 차종이다 보니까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은 제가 직접 체크하고 있습니다. 실내 또 한 바퀴 둘러보고요. 차량 이동 전에 이렇게 기록에 남겨놓고, 차량 외부 반출될 때는 인수증이 작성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고객님께 원격으로 사진 다 보내드리고 인수증 서명 요청하고 있습니다. 모드도 바꿔가면서 ambient light도 잘 연동이 되는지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차를 보시기 전에도 인수증을 써주실 수 있는 게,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아마 고객님이 직접 보는 것보다 더 꼼꼼하게 볼 거예요. 이렇게 보고 이상 있는 거는 저는 출고 진행을 안 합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출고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해 주시는 거를 듣고 인수증 체크해 주시면 차량 탁송으로도 진행 가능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키 다 확인해 드렸고 블랙박스 설치하고 차량 출고 진행할 거예요. 저는 블랙박스까지 다 작동해 보면서 세팅도 체크해 드리고요. 그래서 제 눈으로 이상 없음을 확인을 해야지 차량 인도 절차 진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편하게 믿고 맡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살기도 바쁜 세상인데 이런 거 하나하나 체크하기에는 저희 비엠더블유 타시는 고객님들은 너무 능력이 좋고 바쁘시고 그러시다 보니까 제가 대신 해드리는 거고요. 편하게 믿고 맡기시고 따라와 주시면 정말 내가 그냥 간단하게 마트 장 보는 것처럼 스트레스 없이 이 비싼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서포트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고객님도 지방이지만 저한테 편하게 계속 믿고 맡겨주시면서 비엠더블유도 구매하시고 미니도 구매하시고 그리고 장기 렌트 상품도 이용해 주시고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 세팅 다 완료해 드렸고요. 그러면 차량 출고하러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구매 진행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